하겠습니다. 다음은 그래서 그 당시에 여기 계신 우리 그 임원님들 그리고 상인 회원님 부터 9월 달부터 운영하면서 15만 명이 넘습니다. 예.
꼭 전철역 있는데 백화점을 세우거든요. 그게 이제 일본에서 성공한 비결이고 한국에서.
제가 평소 존경하는 연기자분들.
내려갑니다.
봐주시겠습니까?
양 회장도 말씀했고 여기 우리가 있기에 또 이곳이 있기에 저희들이 생활 활동이 붙였다 하면 지나가다가도.
그리고 앞으로도 1관, 2관, 3관이 생겨서 무궁무진하게 발전하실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.
처음 여기 저희들이 왔지만 이제는 자주 들릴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공설시장 별빛 영화관이 이렇게 멋있는 곳이었구나라는 것으로 제가 만들겠습니다.
영천시 화이팅!
좋습니다.